안녕하세요, 시우입니다. 오늘은 본섭에 브리기테가 출시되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웅창이 좀 많아졌네요. <laughs>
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.
네, 테스업에 나올 때 했고요. 근데 그때 근접 공격이 추가가 안 됐다 했죠? 한번 해볼게요. 근접 공격도 이걸로 때리는 거예요. 네. 거의 두 칸 거의 조금 한다. 뭐야? <laughs> 아니, 근접 공격 T로 때리나 이걸로 때리나 데미지는 똑같은 것 같은데. 기분 탓인가?
날 얕보지 말라고.
아, 이야! 안 닿았어. 날아가.
잘 가.
<laughs> 잘가.
저 기대 이상일걸요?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
이제 아, 맞다. 궁소리도 한번 들어봐야지. 미스.
저리 가! 알라 칠메이!
똑같네.
방어구 받으세요.
오버워치 정면으로 올 뻔. 이제 갤러리 가서 한번 봅시다. 스킨은 그런, 그 다음 러드 있고, 블루, 플룸몬, 아이언클래드, 탄도섬유, 마니, 솔, 기술자, 정비사 이 정도 있고요. 감정표현 한번 볼게요. 와우, 대박. <laughs> 승리 포즈 볼게요.
저 기대 이상일걸요?
나사가 빠진 것 같네요. 노력의 왕도는 없어요. 머리는 차갑게, 가슴은 뜨겁게. 스웨덴의 기술력도 세계제일. 안녕 친구들, 전문가가 왔어요. 얼굴에 도리깨 한 방. 이렇게 작동할 줄 알았어. 저리 가세요. 절 믿으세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스프레이는 뭐가 나온지 몰라가지고 뭐. 오버워치 타이틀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패스하고 이건 이거 이제 하이라이트 연출. 와우. 황금무기는 이거만 바뀌고요. 근데 뭐 브리기테는 아마 다음 뭐지? 이건 모르겠고요. 아무튼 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